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clears throat> 팔 절 구 절 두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 여기고. 오늘 제목은 남은 자의 이십사 보겠습니다. 네. 어, 우리 이번 주 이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는데, 자, 우리가 어, 이제 무엇으로 시작할 것이냐. 바른 시작하지 않으면 결국 안 되게 되겠습니다. 좀 더뎌도 바르게 시작하면 돼요. 자, 그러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모든 것은 이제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근본이죠. 이게 안 되면 전체가 안 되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 언제 누가 하나님이 무엇을 천지 만물을 어떻게 했단 말이냐? 창조하셨다. 이건 근본이죠. 모든 건 하나님으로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역으로 하나님으로 시작되지 않는 것은 이게 근본 잘못된 겁니다. 이게 잘 안 보이죠. 예. 하나님 떠나서 그렇습니다. 그게 하나님으로 시작되지 않으면 근본 잘못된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이제 발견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인간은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창조주 하나님 형상을 입었습니다. 인간은. 그래서 거기에 따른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전부 모든 걸 다스리라. 어, 사람의 근본은 하나님 형상입니다. 이게 인간이거든요. 인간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장 칠 절을 보게 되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람은 생명이 된지라. 자, 하나님 형상이란 말이 뭐냐면 살아있는 영적 존재로 만들었어요. 이게 인간입니다. 영이 죽으니까 육밖에 모르는데 원래 인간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나님 형상에 걸맞는 하나님이 축복을 주는데 그게 이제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 형상에 걸맞는 하나님의 환경을 주신 거죠. 이 사람은 영적 상태가 삶을 지배합니다. 에덴 동산이 다 무너져 버렸죠. 왜? 형상이 다 깨져나가면서. 이런 인간이 창세기 삼 장에 넘어가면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은 사탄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떠나고 사탄의 말을 선택하면서 마귀 말을 따라갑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든 비극의 시작이에요. 지금 모든 인간의 비극이 뭐냐? 하나님 없이 사탄을 따라가면서 온 문제입니다. 이게 발견 안 되면 인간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왜? 근본을 모르니까. 막 사람들은 착각하고 돈이 많아 행복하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영적 뿌리가 흑암인데 어디서 행복합니까? 이게 착각하죠. 그래서 사탄으로 시작한 것이 이것이 인간 비극의 시작이에요. 근본 뭐냐? 근본. 이걸 우리가 원죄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죄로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의인 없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고 영적입니다. 우상으로 시작합니다. 창조주가 아니고 피조물로 시작해요. 이게 영적 무지죠. 온갖 우상, 무속, 점술, 제사, 종교 다 똑같은 겁니다. 한마디로 이게 뭐냐? 귀신을 섬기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 이 결과로 온 게 뭐냐? 그게 두려움이에요. 두렵죠. 왜? 죄인들이니까. 두렵죠. 흑암 묶였으니까. 안식이 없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 땅에 이제 고통이 들어와요. 그리고 땅은 저주받고. 이게 인간이 삶의 내용입니다. 겉으로 안 포장해도 근원은 두려움과 고통, 저주밖에 없어요. 다만 사람들이 포장할 뿐입니다. 물질로, 학벌로, 삶으로 포장해요. 그래서 사람 우울한 겁니다. 왜? 속은 안, 안 편한데 막 치장하고 있으니까 속은 말이 아니죠. 이게 사탄의 끝은 뭐냐?
그게 지옥입니다. 결국 사탄으로 시작한 인간들은 내용은 불안과 고통과 저주고 마지막은 지옥으로 떨어져 버려요. 자, 이게, 이게 인간이라니까요. 알고 나면 인간 끔찍합니다. 여러분, 사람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건 큰 착각입니다. 잘 산다 못 산다 이런 얘기 아니라니까 지금. 이미 저주받았다니까요. 그게 결국 인간은 지옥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이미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이미 다 저주입니다, 이게. 그래서 가장 인간의 시급한 게 뭐냐면 여러분 질병 치유도 안 합니다. 경제 문제 해결도 안 해요. 가정 문제 해결도 안 해요. 빨리 하나님 떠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시작하는 길을 빨리 찾아내야 돼요. 그래요. 성경 그 얘기입니다. 이 길 찾아라. 그 하나님으로 다시 시작을 해야 돼요. 근데 길을 모르는 인간들이 다시 시작하는 그 길을 찾으라는 얘기죠. 성경은 그 얘기합니다. 그 길이 뭐냐 도대체? 그 길을 바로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서 바로 이제 하나님이 길을 열어줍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무너지자 바로 길을 주었어요. 이건 길입니다. 이걸, 이걸 놓치면 큰일 나요. 꽉 잡아야 되겠죠. 마귀는 이걸 놓치도록 발악합니다. 지금. 이 속에 하나님 길을 열어놨어요. 아담의 후손이 무너지니까 여자의 후손을 말씀합니다. 자, 여자의 후손, 이분을 그리스도 메시아라 불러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자의 후손인데 곧 그분은 뭐냐? 그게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 그리스도는 그냥 아마 이해 안 되고, 그리스도라는 말이 뭐냐면, 자, 인간이 하나님을 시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시작한 길이 그리스도인데 그게 오직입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통하지 않으면 절대로 인간이 하나님 못 만납니다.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 그리스도로 시작하는 것은 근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만나는 길이니까. 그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죄를 해결하신 분입니다. 사탄을 멸하신 분이에요. 영원한 지옥에서 빠져나온 길. 그게 그리스도 시작지 않으면 인간 다 망합니다. 이건. 왜? 죄, 사탄, 지옥 해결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할 게 뭐냐면 교회가 그리스도 말고 다른 것만 큰일 납니다. 이건. 여러분 구제 열심히 해보세요. 구제 아무래도 그건 길 아닙니다. 그건. 착하면 착하다. 착함이 이걸 해결 못한다니까. 이미 망했다니까. 인간은. 능력 신비 체험했다. 그 체험이 그리스도 아니라니까 이게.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가 오직이 발견되기 시작해야지 이때부터 올바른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전은 절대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이 그리스도로 어 시작하는 걸, 어 그래서 이제 무엇으로 시작할 것이냐. 이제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길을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시작해야 돼. 이걸로 시작할 때에 사탄과 귀신이 다 떠나갑니다. 이때부터 박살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엉뚱한 거 시작하면은 일생 착각하다 죽는 겁니다. 이제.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제 이걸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를 우리가 뭐라냐면 이제 복음을 합니다. 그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이 뭡니까? 그리스도 전파하라. 사람들은 다 길을 잃어버렸다. 이걸 전파해서 사람들을 길을 열어주라. 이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보통 이제 우리의 실수가 뭐냐면 복음으로 시작했는데 자꾸 나로 시작해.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거. 내가 하나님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시작하는 게 그리스도 나로 시작한다. 그래야 안 되는 거예요. 교회까지 와서 안 되냐? 또 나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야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리스도로 시작하라니까 이게. 그걸 시작 안 하면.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이제 복음으로 이제 그리스도로 시작하게 되면은 이게 놀라운 거예요. 또 이게. 이제 사단에게 빼앗긴 게, 빼앗긴 걸 잃어버린 걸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복음이란 말은 단순한 말 아니에요. 잃어버린 빼앗긴 걸 모든 것을 회복하는 비밀이 있어요. 그 올바른 복음 알고 복음 시작하면 세월 가면 회복됩니다. 흑암과 저주와 재앙과 사단 귀신 다 무너져 나가요. 놀라운 치유가 일어납니다. 이게 복음 자체가 뭐냐? 이게 서밋입니다. 그 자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뭐 내가 부족해도 상관없어요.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증인돼야 됩니다. 이게 남은 자들의 할 일이에요. 우리가. 이거 해야 돼요. 다른 거 하면요, 열심히 하고 막 무너집니다. 이게. 자, 오늘 남은 자의 이십사입니다. 남은 자 이십사인데 저와 여러분은 뭐냐면 한마디로 우리는 결국 우리 전도하는 겁니다. 마지막은. 우리는 전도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걸 위한 남은 자란 말이에요. 남은 자가 특별한 게 아니고 이 복음을 전하는 자란 말입니다. 복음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 복음 전해라. 그 이십사란 말이 뭐냐면 하루가 스물네 시간이잖아요. 이십사 뭔가 다 잡혔단 말입니다. 이십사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을 발견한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 그런 나도 모르게 이십사 되는 왜 이거밖에 없으니까. 오직을 발견한 하나님 주신 오직입니다. 내가 아니고. 욕심이 많아서 막 돈 벌겠다는 욕심이 아니고 그 오직 하나님의 오직을 발견한. 아, 이거구나. 그러면 하나님 주신 뭔가 절대 가치를 발견한 거지요. 보화를 발견하듯이 발견한 겁니다. 절대 가치 발견하니까 나도 모르게 이십사가 되는 거예요. 늘 그거 생각해야 돼. 왜냐하면 농부가 보화 발견하니까 형이 이십사 될 수밖에 없어요. 가치를 보니까 이거밖에 없어. 그게 뭐냐? 그리스도라니까요. 그리스도의 가치를 발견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이십사 대에 자꾸 오직 그리스도 자꾸 나와요. 왜냐하면 그거 외에 길이 없으니까. 아니면 다 인간이 다 망하니까. 그렇게 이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대 가치를 발견하게 되면 어떤 일이 오냐면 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가 보이냐면 불필요한 겁니다. 아, 불필요한 것이 발견돼요. 아, 사도 바울은 뭐라 했냐면 이 복음을 발견하고 나니까 가장 고상하다. 뭔가 불필요한 거 배설물 그랬어요. 아, 이게 아니다. 찌꺼기구나, 이 찌꺼기. 바울이 활약했던 배경이 다 배설물이구나. 이게 절대 구원 못하는구나. 그걸 본 겁니다. 배설물이다, 배설물. 그러니까 뭔가 시간 낭비를 하지 않죠. 이제 아, 발견하니까 이십사 되니까 시간 낭비가 싹 사라져버려요. 올바른 집중으로 이제 가게 어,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셉이 그랬어요. 요셉이. 요셉은 요셉의 형들과 다릅니다. 형들은 시기하고 미워하고 막 다르면 누구 이뻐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관심 없어요. 왜냐하면 봤어요, 지금. 해와 달과 열한 배 절하는 걸 봤습니다. 아, 내가 이거 해야 되는구나, 지금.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울하고 달라요. 사울하고 날마다 내 차례. 어떻게 하면 왕권 자, 자녀에게 물려지게 늘 시기하고 미워하고 이것 때문에 다윗 죽이려고 하고 거기 다윗은 관심 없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다. 다르잖아, 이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이들은요 굉장히 성공했어요. 총리 되고 대단합니다. 근데 그거 아니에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게 목적 아니거든요. 보통 사람들은 성공 목적합니다. 막 돈 목적하고 막 눈을 붉힙니다. 그게 되면 안 돼요.
그건 그냥 필요한 거지 그게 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불신자는 다 그 목적이죠. 오직 성공, 오직 돈, 뭐 그것만 된다면 별짓 다 하겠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모르니까. 우리는 아니죠. 우리는 바로 이 시대의 복음자를 남은 자들입니다. 그게 목적도 해야지. 그냥 그렇게 이제 절대 가치를 발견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게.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보입니다. 아, 이제 복음을 깨닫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보이냐면 예배입니다. 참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이제 모두 찾아갑니다. 예배의 가치를 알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내가 답을 찾고, 예배로 내가 자꾸 믿, 마음이 영혼이 행복해지고, 자꾸 그렇게 바뀌어가요. 나도 모르게. 예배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예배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면 실컷 교회에 와서 뭐 합니까? 사람 말 듣고 갑니다. 교회 와서 실컷 예배에서 사람 말 듣고 가요. 마음에 사람 말 간직합니다. 왜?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게. 그 말씀을 담지 않고 사람 말 듣고 간다니까요. 그래놓고 뭐 자꾸 말이 많아지지. 왜냐하면 가치를 모르니까 자꾸 말이 많아집니다. 엉뚱한 말만 합니다. 이거. 어, 그러면서 이제 뭐가 보이지냐면, 어, 자꾸 개인 기도가 조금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자꾸 기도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왜냐하면 이 가치를 발견해서 기도 쪽으로 갑니다. 그게 발견되고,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중보 기도로 가요. 모든 것을. 이거 발견 못하면 뭐냐? 모든 것을 말로 다 합니다. 예를 들면 누가 실수했다, 부족하다 하면 다 막 떠벌려, 그걸. 막 떠벌립니다. 이때다 싶어서 막 떠벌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 복음, 이거 안 사면 모든 걸 기도로 바꿉니다. 다르죠, 이게. 이렇게 이제 본 삶과 안 본 삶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것을 발견하죠. 이건 비밀이죠. 그걸 발견하고 자꾸 누립니다. 그게 자꾸 이제 많은 게 뭐냐면 영적인 겁니다. 육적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보좌의 축복, 이런 말들이 발견됩니다. 아, 실제로 하나님이 천군 천사로 움직여서 역사하는구나. 이걸 아무도 모르잖아요. 우리 시공간 초월, 이런 성령의 역사, 이런 것들이 발견되어 누려집니다. 이삼칠 빛. 자, 진짜 우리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우리 가지 않아서 사탄이 결박되는구나. 그래서 자꾸 기도가 되어요. 왜냐하면 이건 다 영적인 기도거든요. 기도할 때 천사가 움직이고 성령은 역사고 흑암이 무너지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꾸 발견되고 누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쪽으로 가야죠. 늘 과거 육적이었는데 이제 영적으로 하나님과 관계 이런 쪽 자꾸 이제 그렇게 나도 모르게 이십사 가는 겁니다. 과거는 늘 육적이고 이게 이게 아니고 영적으로 하나님 관계적으로 옮겨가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내 인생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전체 속에 함께 그걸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와 우리와 전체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내 인생 전체에 함께 하시구나. 이것이 자꾸 이제 어, 발견되죠. 어, 이걸 봤던 사도 바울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늘 기도하는, 이게 늘, 왜냐하면 하나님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통해서 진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 갑니다. 그러면서 이 기도 속에서 어, 뭔가 영적인 기쁨이 회복된 것이고, 그 속에서 감사가 나오고 이게 나오죠. 이게 바울은 이렇게 갔죠. 이제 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 이것들은 하나님 뜻이다 하면서 이제 바울은 전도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어, 저와 여러분 이 시대에 어, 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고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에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전도하는 전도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길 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로 시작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영으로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발걸음마다 원수마귀는 결박되고 성령은 역사하고 천사가 동원되고 말씀의 성취는 그리스도의 증인들로 이 시대의 남은 자로 전도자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